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생애와 맛있는 이야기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삶과 맛있는 이야기, 요리사랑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맛집 추천 그 37번째로 당진 석문산업단지에서 횟집으로 유명한 파도횟집을 직접 방문하여 소개하고 아울러 사장님에 대한 철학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내용의 일부는 당진신문 금년 1월 20일자 기사 내용이 인용되었음을 미리 공지합니다. 이곳의 위치는 충청남도 당진시 석문면 석문방조제로 1796번지, 당진에서 장고항 방면으로 가다보면 석문방조제 가기 전에 오른쪽에 위치합니다. 마섬항 앞에 위치하는 식당이며 상호명은 파도횟집이고 아이템은 모둠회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입니다. 여기 지금 당진 석문단지에 와 있는데요. 여기 석문단지에 그 파도횟집이라고 아주 뭐 뜨거운 그 맛집으로 알려져 있는 이 파도횟집에 왔는데, 저는 여기 두 번째 방문입니다. 첫 번째는 제대로 찍지 않았고 1분 단위의 영상만 찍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우리가 방문해 가지고 찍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좀 기대가 됩니다. 저기 석문단지 왼쪽에 있는 가장 큰 왼쪽에 있는 붙어있는 그 가게고요. 그 간재미 꽃게장하고 대하구이 간판이 있습니다. 여기 여사장님이 조 대표님이신데, 이분이 자기 이름을 걸고 이름을 걸고 핸드폰도 번호도 다 공개하고 이렇게 25년 정도의 전통을 가지신 분입니다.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오른쪽에는 생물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또 여기 여사장님의 특징이 수족관 청소를 잘하는 거로 굉장히 알려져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그 광어류, 넙치류, 그 다음에 우럭, 간재미, 그 다음에 저기 전어도 있네요. 그 다음에 전복도 있고, 낙지도 있고, 그 다음에 멍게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특히 이곳 파도횟집 수족관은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고 매일매일 물을 갈아주는 등 대형 수족관 관리를 철저하게 진행하는 것을 매우 중요시해 손님들에게 신선도 높은 해산물을 대접하고 있다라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그 남자 사장님, 대표님, 여기 나와서 인사 해줍니다. 하여튼 오늘 뭐 기대가 됩니다. 여기는 좀 이른 시간인데요.
서울에서 25년간 횟집을 운영하다가 이 자리에 2020년 12월에 문을 연 파도횟집은 석문면 현지인들과 관광객 사이에서 이미 맛집으로 입소문이 자자한 곳입니다. 메뉴는 계절에 따라 즐길 수 있는 해산물로 구성되고 아침마다 반찬을 조리해 한정식 못지않은 정갈한 한상을 선보이고 있는 곳입니다.
맛집으로 유명한 사람인지 모르는 사인도.
여기 그 조 대표님이신데요. 예. 직접 이렇게 요리도 하시고 이렇게 반찬의 가짓수가 언제 오든지 간에 동일하게
도다리, 실치, 꽃게, 대하 등 제철 해산물과 돌간장게장, 표고버섯 튀김, 궁채나물 등 20여 가지의 반찬들이 줄지어 펼쳐지는 놀라운 광경에 파도횟집을 찾아오는 손님들은 하나같이 입모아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노른자가.
메뉴는 계절에 따라 즐길 수 있는 해산물을 메뉴로 구성하고 아침마다 반찬을 조리해 한정식 못지않은 정갈한 한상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성웅 조민자 대표는 손님들이 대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반찬을 신경 써서 만들기 시작했다면서 자주 찾아오는 단골 손님이나 처음 찾아온 관광객들 모두 음식을 맛본 후 너무 맛있다고 표현해주고 기분 좋다며 선물까지 챙겨주시니 오히려 힘이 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엄청나게 많고 다양한 기본찬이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한가득 요리 향연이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 비싸고 신선한 전복, 굴, 산낙지, 멍게, 해삼 등 도저히 가성비가 계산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의 비밀은 손재주가 좋은 두 사장님이 반찬 조리뿐만 아니라 활어회도 직접 손질하여 인건비를 높이고 가성비를 좋게 합니다. 오랫동안 손발을 맞춰온 두 대표는 조민자 대표의 고향인 이곳 당진으로 삶의 터전을 옮겼고 석문바다의 잔잔한 파도의 마음에 이끌려 파도횟집이라는 간판을 선택했다고 말합니다. 조민자 대표는 자신을 가족같이 대해주는 손님들에게 늘 감사한다는 말과 함께 앞으로도 친정 엄마처럼 손맛 듬뿍 담아서 맛있는 음식으로 보답하고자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 아름답게 펼쳐지는 파도횟집의 바다 풍경을 그리고 당진 석문을 기분 좋은 추억으로 꼭 간직하길 바란다고도 이야기했습니다.
조민자 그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예, 이 집의 특징이 식사를 딱 하고 나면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코스의 여사장님의 초밥 향연입니다. 남은 회에다가 직접 지어주는 초밥은 하나의 퍼포먼스처럼 재미난 볼거리와 이야기거리를 제공하죠.
이게 시간이 4시간 정도 되겠어요. 이 사업을 시작하신 지가 25년 됐다고 알고 있는 사실입니까?
27년째.
아, 27년째 됐다고 합니다. 제가 2년 전에 만나본데 여기서 이 자리에서
조 대표는 손님들과 신뢰를 쌓기 위해 재료가 좋지 않으면 무조건 버리고 위생과 청결함을 중요시하게 여기며 주방을 관리한다면서 그리고 마진을 덜 남기더라도 오시는 손님들이 최대한 만족할 수 있도록 정성을 들여 음식을 만들고 때때로 특별한 서비스도 드리고 있다라고 자신감을 내비칩니다.
서울에서 사시다가 이곳에 정착하신 지가 3년 됐다고 합니다. 하여튼 뭐 조민자 그 대표님의 요리 철학을 들어보는 잠깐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민자 대표는 SNS 유튜버 등의 맛집으로 추천해주시는 고객분들 모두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애써 표현합니다. 앞으로도 실망하시지 않도록 맛 좋은 음식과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며 파도횟집이 당진에 오면 꼭 들러야 하는 명소로 당진에 대한 좋은 기억이 남았으면 좋겠다라고 전합니다.
분들 도움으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